끈적한 송진이 달라붙은 톱날을 시원하게 닦고 싶으셨죠? 풀이나 나무를 자르고 나면 예초기나 가위날에 나무 진액과 풀때들이 눌러붙어 있잖아요. 끈끈해서 사용할 때 잘 잘렸나요? 이제 힘 안 들이고 날에 기스없이 쉽게 닦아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칼날 세정제를 날에 분사합니다. 스프레이 형태로 뿌려집니다. 20초 후에 천으로 닦아주세요. 송진이 그냥 밀려납니다. 한번 밀어주기만 해도 깔끔하게 빠집니다. 각종 칼날에 묻은 송진, 환풍기나 스토브의 기름때 등을 제거합니다. 얼룩이 심하면 원액에 조금 담갔다가 꺼내서 닦아내시면 됩니다. 효소 성분이라 냄새도 자극적이지 않고 손에 닿아도 부담이 적습니다. 모래지 향도 살짝 납니다. 체인톱, 전정가위, 예초기 날 등 날에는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금속 표면이 반짝반짝 살아납니다. 새 것처럼 절삭감도 확 달라집니다. 알루미늄이나 도장이 된 날은 조금 발라서 테스트한 후 문제없으면 사용하세요. 금속날 관리에는 최고입니다. 아래 링크에 상품 정보 남겨놨습니다. 클릭해서 둘러보시고 찌든 날을 새 것처럼 사용해 보세요. 싹둑싹둑 잘 잘립니다.